큐버도 도박 좀 하고. 아, 근데 나도 진짜 돈 많으면 한다는 소리가 메이플 해야겠다 이러고 있고, 나도 확실히 진짜 방구석 겜돌이긴 하다. 절대 손 2렙을 주지마. 저거 먹으면 손 2렙이거든요? 이거 할 거란 말이지. 어차피 점하고 저분은 이제 점하고 저는 제발요. 나이스. 아, 못 먹었네. 저는 텔이니까 천천히 하면 돼요. 천천히. 아, 치지마. Q 빠지면 앞이 쓰겠다. 아, 이거 못 씹었네. 잠깐만. 개조졌는데? 좆됐다. 제발요. <laughs> 잠깐만. 예, 안 샀습니다. 예, 안 샀어요. 저 안 샀어요. 예, 예, 진짜 안 샀어요. <laughs> 와, 나였으면 저거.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. 아니, 이 판은 진짜 유튜브에 올리면 마린 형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은데? 대놓고 그거 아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마영을 만약에 <laughs> 롤에서 살 수 있으면 <laughs> 얼마를 줘야 될까? <laughs> 와, 잠깐만. 아, 근데 이건 진짜 많이 레전드네. 와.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충격이다. <laughs> 아, 진짜 한 평타, 포탑 한 3대 친 것 같은데? 아니, 그거 아니야? 핏빛계약 이제 VLADI. 이제 핏빛계약은 웅덩이가 없어도 웅덩이가 써지는 그 지정 불가 상태에 있는 그거 라이엇이 몰래 특혜 보너스 준 거 아니야?
챌린저 간 이유가 있었네. 나 혼자 이제 상시 웅덩이 키고 있었다, 진짜. 아, 근데 이 판 끝나고 리플 보고 싶다. 타워 몇 대 치셨는지. 이게 이간 맞네. <clears throat> 자, 케넨 상대 꿀팁 들어가겠습니다. 각이 생각보다 안 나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은미에 은미. 아, 근데 이제 이 판 진짜 top 개 털린 거였는데. 아니, 나 약간 평타 실수하는 거 보고, 아, 그래도 이거 맞다이겠구나 생각했는데 다 절여주실 줄은 몰랐네. 이 빠졌는데. 이쁘네. 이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8렙 찍고 대결할까? 아니면 아싸리. 이게 어차피 쿨감이 룬 세팅을 쿨감으로 해서 케넨 상대로 그냥 이렇게 강제로 대기하면 괜찮거든요. 어차피 나는 이제 피가 유지력이 좋은데 얘는 유지력이 안 되다 보니까. 오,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줘, 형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도, 예. 이번 시즌에도 신의 저주가 팀은 더 좋긴 했어요. 저 계정 승률 70%인가 80% 마스터 그냥 찍어가지고 17승 2패 했거든요.
학살 중입니다.
자, 케넨 상대 개꿀팁 들어갑니다. 그냥 가. 궁 뿌려. 어차피 안 죽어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내가 해줄게, 막아줄게. EQ 돌잖아. 그렇지. 네, 많이요. VLADI 왔어요. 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살려줄 사람. 자, 텔포가 없으면 뭐다?
학살 중입니다.
탑에 박혀 있어야 된다. <laughs>